그릭 요거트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그릭 요거트는 우유가 절반으로 줄 때까지 농축한 후 유산균을 넣어 발효시킵니다. 반면에 농축 과정 없이 바로 우유에 유산균을 투입한 뒤 발효해 만드는 일반 요거트에 비해 칼슘, 단백질 등 주요 영양소가 풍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에는 인공감미료 등의 식품 첨가물이나 설탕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특별한 맛이 없다거나 뻑뻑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몸에는 더 좋습니다. 그럼 그릭 요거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건강 효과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유산균의 장건강 효과입니다. 그릭 요거트에는 엄청난 양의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유산균은 장이 최상의 상태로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돕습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소화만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잠이 잘 오고 면역력이 강해지면 기분까지 좋아지고 장의 상태가 좋아지면 피부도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체중 감량 효과입니다. 영양학자 마야 펠러에 따르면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군것질을 하거나 폭식할 위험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는 당분이 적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운동으로 지친 근육 회복 효과입니다. 격한 운동으로 지친 근육에는 그릭 요거트가 효과적입니다. 단백질 성분인 아미노산이 손상된 근육 조직을 재건하고 새로운 근육 세포를 생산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운동으로 땀을 흘린 후에 그릭 요거트를 먹으면 회복이 빠릅니다. 네 번째는 풍부한 칼슘으로 골다공증 예방 효과입니다. 영양학자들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싶다면 그릭 요거트를 먹으라고 권합니다. 그릭 요거트에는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당뇨병 예방 효과입니다. 2017년 영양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그릭 요거트는 제2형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요거트를 구입할 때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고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